안녕하세요. 책으로 공부하는 미래 시청자 여러분. 저는 슈퍼리치들에게 배우는 돈 공부의 저자 신진상입니다. 오늘은 돈 비 이블, 사악해진 빅테크 그 이후라는 멋진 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것은 이제 표지, 이제고요. 돈 비 이블, 사악해진 빅테크 이후라고 돼 있죠. 돈 비 이블. 그 다음에 오른쪽에 그 이제 미인이죠. 라나 포루하라는 이제 여성학자, 아, 여성학자가 아니고요. 여성 이제 저널리스트, 실리콘밸리를 대표하는 여성 저널리스트고요. 그리고 이제 저 이제 파이낸셜 리포트인가요? 예. 파이낸셜 타임스 글로벌 비즈니스 칼럼니스트 겸 부편집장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CNN에서도 활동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 아줌마라고 하면 좀 그렇겠죠. 예, 이 여성 저널리스트, 예, 여기입니다. 제가 이제 첫 번째로 읽은 제품은 이제 Makers and Takers라는 책을 읽었고요. 라나 포루하의 이제 작품 중에서는 두 번째로 읽은 책이 돈 비 이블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 Makers and Takers는 어떤 얘기냐면요. 예, 메이커, 제조업체들, GM이나 GE 같은 업체들은 많이, 그쵸? 만들고 그 과정에서 많은 이제 노동을 창출하잖아요. 근데 takers, 그 이윤을 는 사실 이제 금융업에서 많이 차지하고 있으면서 미국이 이제 금융업으로, 제조업에서 금융업으로 바뀌면서, 그죠? 예, 실제 그 창출되는 노동이라든지 어떤 일자리는 아주 극히 미미한, 그것을 이제 비꼰 책이 이제 Makers and Takers라는 책이었고요. 두 번째로 읽은 라나 포루하입니다. 제가 이제 첫 번째 책에서 받은 인상은 날카롭다, 예리하다, 그리고 때로는 아주 그냥 미국의 깊숙한 폐부를 아주 예리하게 찌르는 굉장히 공격형 저널리스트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이제 사회과학적, 그리고 약간 좌파 진보적 시각, 그러니까 약간 민주당 지지자 정도, 그죠? 예, 여러분들의 정치 색깔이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제가 두 번째로 읽은 라나 포루하라는 이름이었고요. 예, 제목은 Don't be Evil, 영어 제목은 Don't be Evil이에요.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요, 사악하지 말자. 이게 <laughs> 재밌는 게 구글의 행동강령 1호래요. 그러니까 모든 회사에는 사훈이 있잖아요. 옛날에 삼성이 이견희 회장이 이제 삼성그룹을 만들고 나서 예, 조국과 민족을 위해, 그쵸, 뭐 이제 일하자, 뭐 이런 식의 사훈을 지은 것처럼 사훈이 있는 거예요. Don't be evil이 구글의 사훈입니다. 근데 그것을 패러디하는 거죠. 예, Don't be evil. 왜냐, 이 책은요, 구글을 제일 많이 까거든요.
구글과 이제 그리고 제가 이따 애플 그리고 페이스북 그 다음에 아마존 이 빅4를 빅테크 기업들을 진짜 시종일관 연락에 팹니다. 예, 정말 화끈하게 팹니다, 진짜. 예. 뭐 이제 이들 기업들이 이제 그 왜 이제 그 이제 합계 뭐 학교에서 빅테크라고 하기도 하고 FAANG이라고 불려서 가끔 넷플릭스도 공격을 받고 있고요. 가끔 우버도 공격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주요 IT 기업들이, 그쵸, 인터넷 기업들이나 소위 말하면 이제 잘 나가는 마이크로소프트도 약간 포함되는 경우도 있고요. 예, 기업들이 이제 공격을 받는데 그 이유는 이거예요. 이제 이 출발을 합니다. 이제 데이터, 이제 쉽게 말하면 4차 산업혁명에서 3차 산업혁명에서 4차 산업혁명으로 이제 이동하는 시기에서 정말 중요해진 게 데이터잖아요. 예. 디지털 혁명이 3차 산업혁명의 본질이었다면 4차 산업혁명의 에센스는 엑기스는 빅데이터, 데이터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라나 포루아는 그렇게 표현합니다. 이제 21세기 석유다, 빅데이터는, 데이터는. 그리고 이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구글은 아시겠지만 미국에서 검색 엔진 시장 점유율이 95%인가 그래요. 전 세계 시장가 지금 60 몇 프로가 되고요. 예. 그러니까 거의 미국인들의 모든 것을 다 기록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난번 4차 산업혁명에 관련된 수업을 하면서도 재밌는 일화를, 그렇죠. 예, 구글이 이제 구글의 검색어라 이제 이런 것들을 하면 이제 다 드러나잖아요. 그래서 어떤 그 고교생 아버지가 구글 본사에 굉장히 강렬한 항의를 했어요. 아니 왜 우리 딸에게 그 뭐냐면 이제 기저귀 이제 광고를 이제 보내온 거라서 그냥 질겁을 하고 따져가지고 막 고소하겠다 막 이런 식으로 아버지가 했는데, 알고 보니까 자기도 몰랐는데 딸이 그 사춘기의 고등학생이었는데 임신을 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아버지도 모르는 거를, 그죠? 예, 구글은 알고 있는 데이터가 모든, 그쵸? 사실 21세기의 석유로 불리는, 이제 저는 그래 이제 빅데이터 기업들이 여기서 구글도 그렇고 애플도 그렇고 아마존도 그렇고 페이스북도 그렇고 수많은 이제 플랫폼 기업들이잖아요. 이제 수많은 플랫폼에서 이제 플랫폼은 이제 한 4개로 통일되어 있는데, 그쵸? 예, 여기에 수십억 인구가 이제 매달려 있으니까 수십억 인구가 거기서 생활하고 거기서 일하고 뭐 거기서 즐기고 모든 것을 다 누리다 보니까 모든 데이터들을 다 가지고 있어서, 그죠? 이제 빅데이터가 이제 21세기 속이. 그러니까 이들을 보면 이제 독점 기업으로 묶어가지고 이제 20세기 초반에, 그쵸? 예, 시어도 루즈벨트 때 이제 철저하게 분쇄시켰던 이제 독점권, 독점법과, 그쵸? 셔먼법이라고 하죠. 그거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글과 아마존과 애플과 페북은 이제 이 책에서는 거의 공공의 적으로, 예, 구글을 절반 정도 까고요. 나머지 절반을 아마존, 애플, 페북에 대해서 이제 구글은 전반적으로 이제 그 이제 감시 자본주의를 만드는 이제 지금 말하는 빅브라더가 되고 있다는 쪽으로 가고 있고요.
아마존은 그 치열한 그 제프 베이조스의 탐욕, 그쵸? 예, 그리고 이 소위 말하는 미국의 거의 온라인 시장을 독점하기, 온라인 이제 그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구글은 이제 광고 시장이지만 온라인 이커머스 시장을 독점하는 과정 속에서 수많은 경쟁업체들, 작은 출판사들을 무너뜨리고, 그렇죠? 완전히 짓밟아버리는 아마존의 그 치열함, 그 잔인함, 이제 제프 베조스의 그거를 비판하고 있고요. 애플은 이중성을 비판합니다. 애플은 아시겠지만 2015년 그 버락 오바마 때 미국 테러리스트의 어떤 이제 그 이제 애플 아이폰을 이제 입수를 했잖아요. 미국을 공격하려는. 그래서 그걸 이제 FBI에서 그걸 열어달라 비번을 했을 때 애플은 그때 그 사생활 보호라는 그 원칙을 깰 수는 없다고 해서 거부했었거든요. 근데 애플은 중국에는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중국의 애플 아이폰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중국에서 부자들일 거 아니에요. 그 모든 데이터들이 애플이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요. 중국 내에 있는 애플과 제휴했던, 그쵸, 중국의 공산당 산하의, 그쵸, 클라우드에 저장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상황이고, 페북은 아시겠지만 이제 이걸 주로 비판해. 2016년 때 대선 때 마크 주커버그가 셰릴 샌드버그가 알고 있으면서도, 그쵸, 러시아, 그쵸, 예, 이제 어떤 러시아에서 이제 보낸 어떤 이제 가짜 뉴스들이, 그쵸, 예, 이제 힐러리 클린턴에게 좀 불리하고 트럼프에게 유리하게 줬다는 알고 있으면서도 묵과했던 그런 죄를 낱낱이 고백합니다. 그래서 예, 아주 그냥 굉장히, 그쵸, 화끈하게 지금까지 나왔던 빅테크 기업과 어떤 소위 말하면 그 미국의 잘 나가는 팬 기업에 대한 비판서 중에서는 가장 화끈하고 가장 열렬한, 그죠, 격한 비판의 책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 그죠, 공공의 적, 만약에 영화를 만든다면 영화 제목은 공공의 적, 그죠, in America가 되겠죠. 예. 그래서 Big Brother is watching you가 되는 건데요. 이제 이들 그룹들은요, 어떻게 보면요, 애플은 뭐 스티브 잡스와 팀 쿡의 어떤 팀 쿡의, 그리고 이제 구글은 이제 세르게이 브린이랑 이제 래리 페이지의 이 두 사람은 어떻게 보면 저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자폐증에 걸린, 그렇죠, 엔지니어 수학자예요. 그래서 그 어떤 사회적 관계망이나 이런 것들을 잘 몰라요. 타인의 심리나 이런 것들을 잘 모르고, 구글을 이렇게, 그렇죠, 어떤 괴물로 키운 사람은 창업자가 아니라 이제 창업자가 이제 경영을 맡겼던, 그리고 얼마 전까지 순다르 피차이가 하기 전까지 구글의 CEO와 이제 이사회 의장을 맡았던 독일계 미국인 에릭 슈미트 회장 있죠. 이 사람이 그렇게 구글의 어떤 소위 말하면 이제 파워를 이제 감시하는, 그쵸? 감시 자본주의를 만든 사람으로 얘기하고 있고요. 페이스북은 마크 주커버그와 셰릴 샌드버그가, 아시겠지만 셰릴 샌드버그는 이제 그 래리 서머스, 하버드대학교 래리 서머스 총장이고 미국 재무부 장관이었던 래리 서머스의 제자였거든요. 그래서 래리 서머스 또 부장관으로 또 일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구글에서 일하다가 그쵸? 예, 페이스북에서 스카우트 돼가지고 페이스북의 CEO로 일하면서 2인자예요. 예, 마크 주커버그보다 나이가 좀 많고요. 마크 주커버그도 하버드 대학교 심리학과 나왔었죠. 나온 게 아니라 중퇴를 했죠. 예. 이 Big Brother is watching you가 되는 건데요. 저는 사실 이들 네 개의 그룹도 빅브라더지만 사실은 저는 진짜 빅브라더, 예. 저는 중국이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 얘기는 좀 이따 말씀을 드리고요. 재밌는 얘기가 있어요. 이제 중독에 대해서 빅테크가, 그래서 저는 저희 딸이 이제 사회심리학을 전공하고 있어요. 이제 대학원 과정에서. 그래서 정말 저는 사회심리학이나 심리학이 매력적인 학문이면서 미래에 기업 입장에서 참 그쵸 필요한 그쵸 인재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선견지명이 있어서, 선견지명이 아니죠. 심리학과 인기 있는 건 뭐 이게 어제 오늘 일이 아니니까, 그쵸. 저만 아는 건 아니죠. 그래서 이제 보니까 이제 빅테크가 하는 것들은 가장 많은 투자, 연구 투자를요, 이제 정치학이나 외교학이나 경제학자한테 투자하는 게 아니라 심리학 연구에 많은 돈을 대서요, 중독에 대해서, 설득에 대해서 이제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니까 이제 예, 이런 것들, 그러니까 애플 같은 데는 그런 걸 주는데 얼마나 하루에 휴대폰을 만지나, 뭐 이런 것들도 조사를 하고, 그쵸, 진짜 중독되게 만드는 거죠. 하루에 여러분 얼마나 미국 사람들이 그 휴대폰을 만질 것 같습니까? 하루에 2617회입니다. 3000번 정도 지금 늘었겠죠. 휴대폰을 거의 일어나자마자, 그쵸, 예, 기상 후 가장 먼저 하는 일이 휴대폰 만지는 일부터 시작해서, 그쵸, 예. 거의 뭐냐면 사람들은 그 출산율이 저조한 이유도 그거예요. 예전에 사람들보다 현대인들이 훨씬 섹스를 덜 한대요. 근데 그 가장 큰 이유는 내가 볼 땐 게임과, 그쵸? 그 게임도 요즘은 모바일에서 함께 하는 게임이니까 휴대폰이 사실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중독에 대해서 끝없이 연구하면, 페북도 마찬가지입니다. 페북도 하루에 평균 사용자들이 50분 동안 페북에 머뭅니다. 스냅챗은 30분, 인스타그램 27, 1분 합쳐버리면 거의 페북이라는 곳에서 그쵸, 1시간 반 이상, 그쵸, 전체 미국인들 거의 페북은 그쵸, 거의 뭐 20억도 넘잖아요. 거의 페북에 왓츠앱이랑 인스타그램까지 하시면 32억 정도 되니까 중국 인구의 2배 정도 되는 인구가 그쵸, 전 세계에서 그쵸, 페북을 이용하면서 거기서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뭐냐면 끝없이 설득을 하고 끝없이 여기 사이트에 머물게 해서 시간을 보내게 만드는 거예요. 넷플릭스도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넷플릭스도 그쵸. 일단 넷플릭스 가입을 하면은 그쵸, 매달 구독료를 내기 위해서 그쵸, 구독료가 구독 경제니까요. 그쵸, 예. 끝없이 그쵸, 기호를 파악해서 당신에게 맞는 영화는 뭐다. 그렇죠. 저도 한번 넷플릭스를 잠깐 회원가입을 했었는데 제가 이제 첫 번째 본 영화가 그 넷플릭스 영화 중에서 2014년도 독일에서 만들어진 히틀러가 다시 돌아왔던 책으로 먼저 읽었어요. 그래서 영화 그가 돌아왔다였는데 그 후부터는 이제 히틀러와 관련된 영화들, 나치와 관련된 영화들을 그저 자연스럽게 탁탁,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마치 이제 그렇게 보니까 이들한테는 이제 그죠, 내가 네오나치 성향이 있는 그죠, 저는 네오나치가 아닙니다. 근데 예. 그래서 미국 심리학회에는 그죠, 예, 아주 미국에서 그 소위 말하는 미들 기업 빅테크가 전적으로 지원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메일과 문자, 소셜미디어를 제공을 해서, 그쵸, 데이터를 제공을 해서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더 시간을 많이 머물고 어떻게 하면, 그쵸, 중독할 수 있을까, 그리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쵸, 이들을 설득할 수 있는가 해서 설득의 심리학이 로버트 치알다니가 아시겠지만 미국을 대표하는, 그쵸, 마틴 셀리그만과 함께 미국의 양대, 그쵸, 사회심리학자잖아요. 그래서 많은 연구를 하고 있는 이유는 이제 빅테크가 그쵸, 빅데이터를 가지고 결국에 돈을 벌기 위해서 그리고 그만큼 영향력을 미치기 위해서 노력한다는 뜻이고요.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결국 그러면 이들이 결국에 이런 민주당뿐만 아니라 공화당에서도 좀 이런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빅테크 규제해야 된다. 그러니까 빅테크가 더 이상 혁신을 하지 않고 독점을 한다. 그 무슨 얘기냐면 이제 그 작은 기업들을 죽이고 그리고 아주 혁신적인 기업들을 밟아버리고 그리고 아주 싸게 인수하고 이러면서 자기들 일속은 챙기면서, 그쵸, 결국에는 미국의 혁신을, 그쵸, 실리콘밸리의 혁신 정신, 미국을 만들어 놓은 역동성을 어떤 훼손시킨다는 게 이 사람의 주장이에요. 근데 저자는 결국에 보면요, 그러면 중국 정부에게 이로운 일을 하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지금 우리 라나 포루와 함께 거론되고 있는 망중립성이라는 개념을 건드리는 팀 우라는, 그쵸, 중국계 미국인 학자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 사람은 민주당 지지자고 이제 빅테크 기업에서 가장 비판적인 그런 사회과학자인데, 이런 사람들은 저 팀우는 그렇게 되면은, 그쵸, 이런 빅테크 기업을 기업을 규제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망중립성이든지 이론이라든지, 그쵸, 예, 어떤 감시자본주의라든지 이런 걸 결국 중국 정부에게 이로운 일을 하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이 저는 좀 들거든요. 근데 그런 기우를 깼어요. 후반부에는 정말 신랄하게 중국 정부가, 그쵸, 예, 얼마나, 그쵸, 예, 좀 권위적이고 야만적이고 그렇게 지능적으로 국민들을 어떤 감시하는지, 그래서 거기에 미국 빅테크 기업들이 놀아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신랄하게 비판하니까 이 사람은 어떻게 보면 양비론이라고 할 수 있죠. 예. 그러니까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의 현실도 대안이 아니고 중국 정부는 더더욱 대안이 아닌 거죠. 그래서 중국은 빅데이터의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감시사회를 만드는 고도의 빅데이터 사회인데 무단을 횡단을 하면요. 지금 이게 보이죠? 무단 횡단을 하면은 그제 이렇게 안면 인식 기술이 또 이제 아시겠지만 이제 중국에서는 정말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마스크 센스타임이라는 회사에서 마스크를 착용한 상태에서 안면 인식을 할 수 있는 확률을 96%까지 올린, 그쵸? 아주 아주 독보적인 기술 갖춘 업체잖아요. 그런 회사들을 이렇게 해서 뭐냐면 이거예요. 지금 거리를 무단횡단을 하고 있죠. 그러면 이제 거기에 이제 CCTV에서 그쵸, 연결된 어떤 중앙 방송에 그 사람 이름이 뜹니다. 무단횡단하는 학생. 그러면 사회적으로 평점을 떨어뜨려요. 이런 식으로 사회적 평점 시스템을 움직입니다. 그래서 점수가 깎이고 어느 정도 일정되면요, 그쵸, 취업이나 아니면 어떤 경제생활하는데 제약이 있고요. 만약 이 사람이 반체제 활동을 한다든지 비판적인 어떤 표현을 했다든지 뭐 어떤 그리고 중국에서 어떤 금지된 이런 것들을 했다 이러면 결국 깜빵하는 가는 거고요. 뭐 쉽게 말하면 쥐도 새도 모르게 죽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중국은 진짜 빅브라더의 나라가 됐어요. 제가 볼 때는 중국은 완전히 기술력까지 갖춘 조지 오웨일의 1984 스탈린 시절에는 그렇게 감시하려고 해도 그때는 베리아나 있던 NKVD가 있었잖아요. 근데 그런 기술이 없었잖아요. 근데 중국은 이제 기술력까지 갖추고 있어서요. 중국 국민들은 완전히 감시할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중국이, 그래서 이제 저자도 인정을 해요. 그래서 페이스북이라든지 구글이라든지 이제 반독점법 관련해서 이제 유럽이든지 미국이든지 의회에서 이제 공격을 받으면 늘 하는 얘기가 있어. 결과적으로 이건 중국에게만 이로울 뿐이다. 우리는 그쵸, 중국에 의해서 전 세계가 그런 어떤 빅브라더 체제에서 어떤 숨막히는 그런 어떤 그런 억압적인 체제를 깨트리는데 우리는 기여하고 있다. 우리는 중국과의 파이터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분인데 이 사람은 라나프루아는 개뿔이란 얘기죠. 그렇죠. 그게 자기네들 돈 벌고 자기네들 그렇죠, 어떤 독점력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얘기지 실제로는 그것은 허울적 명분에 지나지 않는다는 게 이 라나 프루아의 주장입니다. 그래서 중국이 이제 시진핑을 저는 이제 시진핑에 대해서는 다양한 주장들이 가능하고 좀 시진핑이 아주 한국에서는 시진핑은 아베만큼 부정적으로 이제 인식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중국에 이제 근데 이 라나프루아가 이제 시진핑에 들어서 이제 2013년도 이후죠, 그죠? 더욱더 중국이 빅데이터에 투자를 하고 더욱더 소위 말하는 감시 체제를 강화시킨 독재자 중의 독재자라고 한 겁니다. 이 사람은. 근데 행크 폴슨 같은 사람은 시진핑이야말로 진정한 개혁자라고 보고, 그 미국에 이제 얼마 전에 제가 중국과 협상하기로 찾아뵀던 분이 있죠. 예, 전 재무부 장관이었고 골드만삭스 그쵸, 저 상장할 때 CEO였던 그분은 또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는 측면도 있는데, 라나포루아는 아주 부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런 어떤 중국의 AI와 빅데이터를 연결해서 진짜 감시사회를 만들고 있는데, 이런 그제 그 구글 같은 기업이 이제 오로라 작전이라는 게 있어요. 구글이 구글 차이나를 만들고 철수를 했었잖아요. 2006년부터 잠깐 동안 구글을 중계 서비스를 했었어요. 지금은 바이두가 중국을 휩쓸고 있지만, 예, 그 바이두는 국가에서 밀어주고 있는 거고요.
근데 그게 이제 중국이 워낙 간섭을 많이 하고, 그리고 오로라 작전이라고 해서 중국의 해커들이 그때 구글 차이나를, 그쵸, 그의 지메일을 해킹을 해서 중국의 반체제 인사들의 그 관련된 정보나 이메일들을 해킹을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위험에 빠진다는 걸 알고, 그쵸, 그래서 구글이 철수를 했었다가요. 그러다가 다시 이제 구글이 2018년도에 그리고 구글이 완벽하게 공산당의 입맛에 맞는 검색 엔진을 제공하면서 중국에 다시 진출하려고 했는데 그때는 엔지니어나 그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예. 예, 그렇게 흑역사가 있었던 거죠. 구글의 흑역사가. 예. 구글이 이제 세르게이 브린이나 래리 페이지 모두 어떤 구글이야말로 이제 전 세계 자유의 상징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렇죠. 예. 또 애플도 마찬가지예요. 애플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미국 정부가, 그쵸, FBI가 요구했던, 그쵸, 테러리스트 휴대폰을 열어달라는 암호, 근데 그거를 거부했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중국에서는, 그쵸, 공산당에 협조하는, 그래서 중국에서 그 더 많은 어떤 생산하고 중국에서 최고의 그 어떤 인기 고급 휴대폰이 될 수 있었던 배경에는 그런 중국과의 밀착이 있었다는 거. 이 사람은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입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런 주제들, 미국의 역동성과 기업가 정신은 정말 사라지고 있는가, 그렇다고 보는 거예요. 그쵸? 예, 진짜 그러니까 이 하나하나가 이제 소위 말하면 이제 문화발의 끝판왕이었던, 그쵸, 데이비드 록펠러의 어떤 이제 탐욕의 어떤 그 화신들이 돼가지고요. 그쵸, 혁신을 갉아먹고, 그리고 역동성을 갉아먹고, 그쵸, 예, 그리고 초기에, 그쵸, 어떤 좋은 기술 같은 경우는, 예, 초기에, 그쵸, M&A에서 자기 거로 만들어버리고, 그 기업을 덩치를 키우면서 점점 더 생각해보니까 그래요. 얘네들이 등장했던 게 2000년대 후반이고 2010년대 이후에는요, 우버나, 그쵸, 이 정도 외에는 그래서 혁신적인 기업이 미국에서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이러면 결국 중국에게 지게 돼 있어요. 중국이 중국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기업가 정신이랑 어떤 역성성에서 기반을 둔 창의성, 거기에 대한 혁신이 어떤 무기가 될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그쵸, 예, 제가 볼 때는 이 빅테크가 계속 그렇게, 그쵸, 아마존까지 애플까지 이제 빅4가, 그쵸, 예, 여기에 넷플릭스나 뭐 테슬라는 좀 다르겠지만요, 예, 그렇게 된다면은요, 정말 그런 미국의 경쟁력은 사라질 수도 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쵸, 이 어떤 이들 기업들을 분할한다든지 아니면 이들 기업의 어떤 독점에 대해서 규제를 한다든지 강한 세금을 매긴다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죠? 예. 미국의 국익을, 그쵸? 미국의 어떤 국력을, 그쵸? 강화하는 길이 될 수 있다고 보는 거라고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그래서 지금 이제 아시겠지만 페이스북은 리브라라는 통화를 만들고 가상화폐를 만들고 이제 비트코인의 그 자리를 넘보려고 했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구글 같은 에릭 슈미트 때 이제 골드만삭스와 함께, 그쵸? 예, 그런 비슷한, 그쵸? 예, 이제 어떤 통화 작업을 했고, 쉽게 말하면 지금 유튜브도 포함되어 있고 페이스북도 포함되어 있고, 그쵸? 트위터, 이런 아마존 이런 기업들이 하나 금융기업을 되면서, 그쵸?
이 Makers and Takers도 철저하게 보면 미국의 금융업을 비판하는 거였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거예요. 돈은 왕창 벌어가는데 빅테크 기업이나 금융기업이 똑같다는 얘기예요. 25% 정도씩 벌어갑니다. 나머지 50%가 그 많은 제조업과 서비스업이고요. 빅테크 기업들이 25%의 부를 가져가고요. 그리고 금융기업들이 그죠, 25%. 근데 각각의 이 정확히 4%밖에 안 돼요. 8%만이 그쵸, 고용 창출 효과고 나머지 95%는요. 그쵸, 이제 제조업이나 서비스업에서 창출되는데 그들이 창출하는 부는 50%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심각한 불균형이 있다는 거죠. 이걸 이 책에서도 이제 강하게 비판합니다. 이 책의 하는 챕터가 총 모두 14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Don't be Evil에 거기에 강하게 이제 비판하고 있는 이게 이제 빅테크는 항상 배고프기 때문에 돈을 벌기 위해서 점점 은행을 닮아가고 있다는, 그렇죠. 마치 2008년도에 그 리만 브라더스 사태 이후에 더 많은 은행들이나 어떤 investment 증권사들이 무너졌음에도 불구하고 국가가 그쵸, 이들을 살렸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대마불사가 돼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또 하나의 대마불사가 돼서 이제 더 덩치가 너무 커지면요. 그렇죠. 아마존을 해체한다든지, 그렇죠. 애플을 공격하는 것이 미국 국익을 훼손하는 것이 돼버리는 그런 상황을 만들려고 하는 것이 이제 빅테크의 어떤 전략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자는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빅테크의 엄청난 크기와 규모, 속도 때문에 빅테크를 추적하고 통제하기는 쉽지 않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위해 그리고 자녀들을 위해 빅테크의 미래를 직접 선택하고 만들어가는 능력이 있다. 그래야 할 책임도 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이 그리고 이제 디지털 어떤 조세의 어떤 형평성이라든지 살아있지 않은 일자리에 대해서 어떤 소위 말하면 이제 고민과 그리고 어떤 대안을 제시하는 것, 그리고 디지털 시대에서 그리고 이제 개인들이 그리고 전체 사회가 건강과 행복을 지키는 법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이 정말 어떤 이제 그 재미도 있었고, 그리고 통찰력, 저는 인사이트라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요. 결국 돈을 벌려면요, 결국 그쵸, 통찰력 있는 책을 많이 읽어야 한다는 게 저의 결론이거든요. 그래서 라나 포루아의 책은요, 언제든지 통찰력을 주기 때문에 항상 저는 그쵸, 항상 만약 평가를 하자면 two thumbs up, 양쪽 모두 두 손을 들어주는, 두 손가락을 들어 엄지손가락을 엄지척을 하는 그런 멋진 책이라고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하고 싶은 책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다 보니까 좀 길어졌는데요. 이제 이상으로 마치겠고요. 이제 한번 시간 되시면요, 꼭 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와 여러분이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는 길입니다. 이상으로 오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